라크리 형, 저 부르셨어요?
네. 그래서 밸런스를 지금 열심히 짜게끔 저기 help를 치고 있었죠. 4tier 이거 어떻게 할까? 수입 박사장까지
박박수.
4tier 혹시 그 어떻게 해요?
머리라인.
팀?
머리야.
그럼 박사장은 잘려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하네요. 오늘 같이 게임 못하면은.
아프리카에서는 이제 체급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왜 캠 끄고 말하세요? 왜?
자신감이 없어서요. <laughs> 자신감이 없어서요. <laughs> 왜 이렇게 날카로우세요?
<laughs> 아니 캠 끄고 말하세요.
세판 기준 all die 연속 꼬라박았을 때 그 이상 죽어도 마이너스 36 이상은 안 올라간다예요. 아이템 다 쓰세요.
자가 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자가 되고
자가 다 쓰세요. 양념 타고 타세요. 우리 1tier 형님들 저 티어 데리고 힘들게 게임하지 마시고 1, 2, 3, 5로 시원시원하게 게임하러 다니세요. 고통은 우리 4, 6, 7, 8이 맡을게.
개추바포 1 바나나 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멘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36 되면 사실상 졌다 생각하면 돼. 사람 아니니까.
프로 박혜원.
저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운명이라니까 그냥.
이렇게 가고요.
고공장장 공장장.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자.
진짜 실력 대 실력으로 박치기 해보고 싶은 거 아니야?
뭔데? 뭐야 여기 아니야?
여기에요. 형. 저희 이렇게 팀이.
뭐야?
왔어?
우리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가보자.
뭐야?
8팀이야?
니 8팀.
뭐야 우리 아 나 놀랬네. 진짜 여기 맞구나.
우리 여기서 떠돌고 있었걸랑.
자리 세대.
예?
내 자리야.
니제리에.
내 자리야.
니제리에.
답도 없다 요즘 어린애들.
우리 팀 너무 좋다. 나 워크밖에 안 보이더라.
아.
와, 워크 오빠 또 철색 팀임?
철색이 형이 들어왔다니까.
아 들어왔어 철수 오빠가? 와, 둘이 맨날 같은 팀이네.
아니 워크가 잘하는데 어떡해.
인정. 내가 마약 같은 존재긴 하지.
산호가
너무 큰.
11등을까지도 잘라버려 워크야 아래로. 파이팅!
화이팅.
가자.
아, 한 팀이다. 한 팀.
완호 아래로 갈게.
어. 총 못 먹었다. 내가 먹을게. 미니 있어.
위에 있다. 완호에 있다.
확인.
강방 1층도 들어. 아, 강방 1층 하나.
올라온다.
올라온다.
내 쪽 하나 올라온다.
1층 1층 1층.
1층 1층.
1층이야.
하자. 나 파쿠르 할게. 어. 해봐.
어.
킬이고.
안 죽어? 방 안에?
예.
야 그냥 나 이거 쓸 줄 아는 사람이 들고 있어.
내가 들고 있을게. 그냥 필요할 때 말해.
11등 잘랐어요. 11등 박사장입니다. 생중계해드릴게요 제가. 일단 뭐 싸우는 거 봐보자. 능선 같은 데서 있다가. 어? 초밥. 초밥이랑 1번 거 같은데? 아, 이 사람 있다. 보인다. 다시 알고.
우리 모른다.
나 제트를 좀 빨리
어그로 빼줄까?
잠깐만.
걸렸다 우리.
핑나무?
오른쪽 차 아니야?
바로 오른쪽에 차
아까 쏘던 거 기절이야.
1번 나무 있어. 오른쪽 차 소리 나긴 했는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기절인 것 같은데?
기절이야 걔.
두 팀 싸우는 거야.
핑나무 기절이야.
하나 더 기절 왼쪽에.
핑나무 확킬 내야 돼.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11번 끝났어. 이 핑능선 뒤에 있다 애들. 회색 연막 들어와 있다 얘. 기절이야? 둘 기절?
하나 남았어, 하나.
갈게.
어, 폭 맞았을 때? 왼쪽.
어, 둘인데?
끝났어, 끝났어.
초밥은
아, 한 팀 더, 한 팀 더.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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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나무랑 단차. 왼쪽 단차. 1번 나무 있어.
확인, 확인.
1번 나무 기절이고.
일단 내려갈게.
기절이야. 핑나무 살리러 간다.
너 개피야. 1번 나무 개피야. 라이딩 해도 돼.
어, 필이야.
이거 초밥은 빠졌어.
어, 차 나온다, 차 나온다. 1번 쪽. 4집에서 나오는 것 같아.
확인, 확인.
다시야.
온다. 지른다. 아, 연기
쏠게 이거.
두개, 두 개, 두 개. 다시아랑 뒤에 흰색 1번.
해우소.
1평에 둘.
나 그냥 뒤에 계속 볼게.
와, 탁필.
1평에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아, 야, 잠깐만, 하나 더 들어간다.
에마가 창고 들어갔어.
셋이야, 셋. 하나 기절이야.
확인.
어, 따라갈게, 따라갈게.
나왔다.
둘 나왔다, 둘 나왔다. 하나 더.
괜찮아, 괜찮아.
필이야.
끝났어.
나이스.
창고 가.
창고 들어갔다.
창고에서 쏜다.
나 일단 살았어.
창고 뛰어나온다, 내 쪽으로.
오빠 어디까지 왔어?
내 핀, 내 핀, 내 핀 나무. 4번.
배통한데.
코페 필.
4번 때렸어?
어, 두 대 때렸어. 폭 하나 캔했어.
코페
아,
기절이다. 다른 팀, 다른 팀.
나와야 돼 어차피.
내 핀, 내 핀, 내 핀에서 뛰어오는 중 4번에서 2번으로.
아, 확인했어. 저거 쏴주면 좋아. 둘 뛰어온다. 4번에서.
하나 기절.
폰 뿌락지 찾아야 되고 창고는 12번이야.
아, 여기 있다. 핑해.
창고 차 탔다. 차 나올 수 있나?
9번 잡았어.
맞아, 맞아, 맞아.
끝났어.
모르겠어.
1번 집에 있다. 1번 집에 있다.
그런 거 같은데.
뒤에 있다.
맞아, 맞아, 맞아.
1평집 하나 라스트. 1평집 라스트 라스트.
화염병 하나 있어 나. 나왔다 뒤로. 나이스.
아!
나이스.
15kill 혼자.
미쳤다.
뭐야?
지하 세 팀.
핀 뽑았고. 삥이야 삥. 핀 뽑았고. 삥이야 삥.
들어왔다.
문 열었다.
아, 나 삥 제대로 맞았다.
양쪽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아래. 바로 아래.
1이야.
이렇게 하자고?
철색이 형이 여기 해라.
야, 저 주유소 쪽 사운드 들린 것 같은데.
아, 확인.
꿈이랑.
내가 철수 오빠가 있어.
잠깐만, 3번 총소리 맞는 것 같은데?
맞아.
이거 빼어 와볼래? 얘네 방금 싸우고 파밍 중이다.
아, 갈게.
왼쪽 대각. 3번에서 맞는.
해우소 쪽. 해우소 쪽에도 하나 있다.
확인. 야, 내 쪽으로 하나, 내 바로 옆에도 있다. 얘네 우리 아는 것 같아. 3번.
일단 해우소 있고.
아, 3번 엎드리는 거 확인. 3번 엎드리는 거 잡아줄게.
해우소 옆에 노래 하나.
3번 기절이야.
해우소 안에도.
그냥 헤어서도 문 열었다잉.
나 포 깔 거야.
바위 잡았고. 해우소 안에 한 대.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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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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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안 위험해, 안 위험해.
2번 나무.
앞에 있다.
그거 잡았어?
아, SR
2번 나무 기절.
잡았어.
나이스.
1번에서 계속 쏜다, 얘네.
머리 샷 봐.
계속 SR 계속 쏘거든. 아, 오른쪽.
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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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3번 대확인.
왜 그거 집 쪽에서 총소리 나는 거 아니야?
주유소 쪽에 하나 필. 다 필이야, 그냥.
그 구조물 개피?
오른쪽 이거 3번 구조물부터 하자.
그거 잡았어, 잡았어.
주유소 잡았다.
걔 죽었고.
1번, 1번. 아, 우리 주소 죽었어?
주유소 죽었어, 기절이야.
핑에서 내려온다, 1번.
얘네가 친구인 거 같아.
1번 내려온 거 잡았어. 7번.
얘가 친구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친구 맞아, 친구 맞아, 친구 맞아.
1번에 둘이야. 1번에 둘이라 돼, 이쪽에.
아, 가는 중, 가는 중.
확인했어.
이쪽 어딘가 있을 거야, 하나.
갈게. 다 넘어가서 같은 팀이랑 같이 해.
아, 내 앞에, 내 앞에, 2번, 2번, 2번.
아, 2번 나무, 2번 나무 나 쏘는 중.
2번, 2번 나무.
나 괜찮아.
2대, 3대 잡았어?
필이야. 나이스.
내 뒤에 픽트, 사람 많은 거.
오케이.
세웠다.
가중.
세웠다, 세웠다.
아, 확인, 확인, 보인다, 보인다.
나 오른쪽만 볼게. 나 오른쪽만 볼게.
나 양각 잡고 할게.
라스트야.
라스 하나 필이야.
핑 깔았어.
하지, 그냥 끌면 돼.
왜 안 죽어, 씨발. 나이스.
아우. <laughs> 아.
와, 재밌다, 데스턴.
야, 잠깐만. 졸라 재밌다.
<laughs>
이거야.
<laughs> 존나 재밌다.
엉, 재밌지? 와, 차
잠깐만,
야,
하나, 차 하나.
바퀴,
야,
아, 씨발.
바퀴.
못 잡아!
한 바퀴만, 한 바퀴만.
얘 못 잡아!
뒷바퀴. 뒷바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야, 저 뭐야?
와, 뭐야.
야, 우리 왼쪽 뒤에, 왼쪽 뒤에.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잠깐만. 이거, 야, 사고 났다.
뭐야, 이거?
3번.
어디?
3번?
3번 다른 앞에부터 해봐.
3번, 3번 핑.
앞에부터.
이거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끝났고, 3번 핑.
3번 뒤 둘, 최소 둘, 최소 둘.
아, 3번 대 확인.
형, 힐하고 천천히 해봐.
아, 형, 천천히.
오른쪽 위로.
하나 오른쪽으로. 워크 앞에, 워크 앞에 하나.
아, 차 또 왔다.
무시하고 와줘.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더. 둘, 하나 더.
하나 더 갔어, 워커야.
아,
나이스.
나이스, 씨.
블랙워크 백형수를 꼭 미쳤다.
이런 다른 팀 뭐야, 얘네?
팀워크.
아가들아, 좀 신 좀 덜 내봐.
어?
아, 네. 아, 살짝, 근데 방금 거는 이거 철새기 때문에 살짝 신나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어, 내 탓이야.
고쳤어.
나 안 고쳐졌다니까.
얘가 고쳐졌.
네, 나 안 고쳐졌는데? 나 몸.
아, 뭐야. 아, 내가 내 거 고쳤다.
아, 이제 됐다.
미안.
아니면 지금 1번 쪽을 그냥 클리어하고 저기부터 쓰는 게 나을 듯?
야, 바로 오른쪽에 사람이다, 여기. 2번.
확인. 능선에.
2번, 2번 나무.
내 나무도? 이거 하자?
바위 몇이야, 내 바위.
깨줘야 돼. 아, 총알 없어.
다 기절이야, 다 기절이야.
반대로 돌리자.
야, 앞에 사람 있다. 이번에 사람 있어. 이번에 넘었어.
사람 많다?
할 거야?
못할 듯?
나 바퀴 나갔어. 아, 뭐야, 판쳐.
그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그냥 사고 쳐줄게 그냥.
연막 가져와.
다 끝이야.
워크가 먹은 게 좋아.
나 먹어.
3번 거 좀 먹어줘.
아, 이거 해안가 집이라도 하나 밀어야겠는데? 1번 담장 있다. 할게 이거?
건너편.
어.
담장 있었다? 아, 아닌가? 잘못 봤나봐.
4번에 하나
서클 뭐야?
아, 터졌다.
연막 까고 가자 이거.
나 연막 없어.
연막 3개?
앞에 이거 다 일단 깰게.
아니야?
어, 안에 있었어.
어, 뭐야 이거.
나 괜찮아, 괜찮아.
1번 데서 하나 왼쪽 밖으로.
안에 포하게 넣어줄게. 오른쪽 하나 필이야. 오른쪽 기절이야.
오른쪽 1평집 나와서 폐차로. 폐차 잡을게. 폐차 폭 갔어. 폐차 폭 하나 넣을게.
나 더 넣을게.
폐차 기다리고.
3번, 3번.
집에 있고 오른쪽 단차도 붙는다.
왼쪽으로 해야 돼.
어, 끝났어. 끝났고 도로가 붙었어.
맞지?
도로가 붙었어.
이번에.
라인 계속 밀자 이거.
너 왼쪽으로 못 간다. 빡세다.
우측으로 밀 수 있으면 밀자.
확인했어?
2번 나무에 있는겨?
어, 2번 나무 있었어.
못 갔다. 핑.
차 뒤에.
나 뒤로 갈게.
핑 맞았다.
아, 왔다 왔다. 앞나무.
내 트럭 나무.
어, 확인했어.
걔 필이야.
바로 앞에 있는 거, 왼쪽 안 봐도
안 보여.
하나 더 있어?
아, 뒤에 뒷경찰차 있다.
이번에?
1번 1번 1번. 1번 경찰차 뒤에 하나 있다.
왼쪽 멀리 쏜 거야. 괜찮아. 그리고 나 응차장이야. 응차장. 응차장 써도 되는 거 맞지?
어, 써도 돼.
1번 얘 폭 제대로 맞았어. 까봐.
핑 하나 더 넣을게.
개났어. 폭 깔았고.
끝이야, 끝.
끝난 듯?
꿈이야, 여기.
얘네들이 힘세다.
아, 그래?
1번 애들.
와, 오른쪽 터진 차 있다.
걔 기절이야. 걔 기절이야.
내가 일단
연막 깔았다.
나무 하나 더. 4번 나무. 아, 터진 차에 하나 더. 터진 차에 두 개.
오른쪽 끝이야. 4대4야. 여기 핑 나무까지 다 와 있다. 2번까지 다 와 있어.
확인.
내 제일 왼쪽 기절이야. 나 이게 없어 얘네.
오른쪽 판다 그냥. 나 오른쪽 계속 판다.
다 1번이야.
애들 와야 돼.
다 1번. 다 1번.
근데 이거 4대4 아니까 파자요.
머리 위에 필이야. 기절. 워크 위에 기절.
확인.
정면 나무랑 제일 왼쪽. 정면 나무랑 정면 나무.
개필이야.
정면 기절. 하나 더.
그래, 연막 안에.
아, 누워있다 누워있다.
어.
나무 하나 더.
야, 성공 가줄게. 이거 가봐. 가봐, 가봐, 가봐. 오이, 좋습니다.
와, 진짜 이거 6.25 전쟁했다 이거 진짜.
50점 판 말 안 되는데.
말 안 된다.
와. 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정신 나갈 것 같다.
와, 이게 뭐야.
여경링. 유린이 갈게.
겹 있다? 근데 얘네 좀 느리다.
어, 나 빠르다.
밖에.
21, 19, 1이야. 세 팀 싸우는 중.
확인.
이제 있다.
딱이 보인다.
하나 죽었어. BJ 팀 하나 죽었어.
딱이 보인다. 잡아도
눕히자. 위에도 있을 듯. 아, 위에 팔각정?
21은.
왼쪽 위에 먹어줄게.
핑 팔각정.
내려갔어.
얘 아래로 돈. 아, 핑다 핑다 핑다. 1번 있다. 안 갈게. 이거 왼쪽으로 가자, 형도.
확인.
아래 따개비도 있는 거야. 이거 아래서 맞은 거야.
아, 확인. 내려갔어. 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아, 나
기절 먹어봐.
멀리 기절이야? 횡단차.
그 걔네가 BJ야. 오! 내 뒤에.
아까 뒤에 아까 걔네.
저 집.
해줄게.
3번 따개비.
바로
기절이야?
기절.
이거 왼쪽 버렸다.
나 지금 뭐 못해?
여기
뒤에도 왔다.
확인.
내 담까지 왔어.
내 발 앞으로 왔다.
잡을게.
아, 내가 하이드.
걔 잡았어.
집 안에 들어와.
그러면 연막 가고 올라갈 수 있겠냐?
1번 담 하나 더랑 내 집 반대편.
확인했어.
1번 담 있어. 1번 담 잡았고 내 집 붙은 거. 살리나봐.
야, 첫째야, 네 앞에 기절이야.
꼬미야, 내 쪽 와볼래? 오른쪽으로 돌려.
아, 1번 단차.
어디야?
위에만 신경 써봐. 절수형 가봐.
가자.
오른쪽 담. 개피야?
그대로.
싸운다. 기절.
연이.
쟤 자가 아니야?
붙여보자. 다 같이 붙여보자. 다 같이 붙이자.
아, 바위 둘.
하나 기절이야.
하나 더 내려갔어. 그것보다. 아, 있다.
아, 있어.
기절이야. 야, 요 아래.
잡았어?
다른 팀 그거는.
아래 잡았어?
그리고 3번.
공부에 살려줘.
머리도 기절이야.
아. 괜찮아, 3번 맞나?
하나 더, 3번 더.
아, 오른쪽 끝에.
3번 피일이야.
아, 내려왔어. 그거랑 아웃서클에 하나 일단 있어.
야, 엎드려 있다. 3번.
아, 확인.
오른쪽, 오른쪽에. 그러지.
공고 오빠 뒤만 조심해.
내 앞에 사운드.
바로 앞에. 바로 앞 나무.
아, 나 폭하고 있었어.
핑이다.
아씨, 왜 내가 왜 먹어?
와, 좆될 뻔했다. 치킨 하면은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뭐라고?
끝나겠는데. 1점 남았어.
존나 좋다.
1번 애들 많아 내 쪽에.
내 앞에 뭐야 얘는.
아, 나 약간 나 얘들아. 아,
까비 까비.
치킨을 너무 놓쳤다 우리가.
아쉬운 거야? 얼마 차이 안 났어 1등 팀이랑.
나 솔직히 있잖아. 2부 대기를 못 하겠는 게 블랙워크 같은 인간 없을 것 같아. <laughs> 너무 좋은 걸 겪어서 못하겠다.
그가링.
빠잉. 빠이빠이.